스파이크 설치.
아!
궁극기 준비 완료. 이쪽이야. B의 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스트라님 너무 우직해서 못 움직이겠어요 제가.
아, nice.
예?
지지. 아, 이겼다. 우후!
아스트라님 선물 드릴까요, 선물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스트라님.
아, 드리고 싶어서 드릴게요.
승리.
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? 야, 저거 얼마야?
찾았습니다.
가격 내가 잘못 본 건가? 십만 원인 것 같은데? 아, 뭐라지? 뭐랄까나? 삥이 별로 없네. 인케이 할래.
어디로 가면 돼?
아, 제트님 마이크 좀 좀 작게 들리는데? 나, 나, 나만 그런.
아, 팔이 기신가 보다.
여기야.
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웨일레이 백십 한 대만 맞아도 죽어요.
예.
웨일레이.
아. <laughs>
제트님 상대 제트가 다 덤비래요. 야차 가서 이겨주세요.
아, 야차요? 아, 아 야차를 줘요.
어, 연막 뭐야 이
스파이크 설치.
추잡한 연막.
끝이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에이 이상.
준비됐어.
와, 야, 그거 텔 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반해치하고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강하죠, 강하자.
가자.
어?
아, 강했으면 이겼는데, 아. 아
아니, 우리 팀 뭐해요?
그니까요, 뭐해요?
빡빡빡 일이 뭐해요?
뭐해요, 나.
아, 저랑 밴달 스킨 바꾸실 분. 와.
와.
야, 나랑 밴달 바꿀래?
뭔데요?
나 이거 크라이오시스 데이시스.
뭐지?
오씨, 녹슨 것 봐 이거.
아, 진짜예요, 진짜. 아, 이거 프로클이야, 이거. 이거 얼음 가, 어, 얼음 가득 차는 건데 이거.
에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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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에이,
뻔한데 그냥 바꿔준 거야.
없어 그냥.
하나 발견.
아직 있다, 아직 있다. 머리 빌! 제트필!
재장전 중.
저 새끼 도망갔어.
초 남았습니다.
이거 못 돌릴 것 같은데?
제트필임 참고로.
못 돌려, 못 돌려. A 그냥 들어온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꺼 내꺼 필 필 내꺼 내꺼 내꺼.
십 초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어, 제트님.
맛있고.
어, 제트님.
딛고 올라타자고.
맛있고.
야 씨발 B 아니야 이거?
A예요?
없는데요? 인데요? A인데요? A인데요? 살려주세요?
살아봐요. 아, 셰리프한테 죽었네.
살려주세요?
스파이크가 A 지점
이 새끼 메인 아니.
수 없을걸? 저쪽이야.
아, 도망간다 얘.
제트님.
네?
아니에요.
아, 요루 진짜 제트 좋아하네.
아, 요루님 뭐해요?
갑자기 늙었는데?
아, 요루님 뭐예요?
왜 늙었지? 약을 잘 못 먹었나? 뭐지?
갑자기 변성기가 한번 일 초 왔다 갔어요.
아하. 나이스.
진짜 개같이 샀는데 이걸.
상대 불멸이 있는데? 아니, 클로버가 셰리프 스킨 먹었는데 불멸 장식 있어. 레이나, 레이나.
아, 계정 샀네.
아, 그니까 왜 이렇게 못해?
아, 그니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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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!
이야! 왜 안 들어왔잖아.
그러게.
그러게가 아니고.
야 들어왔어 들어왔어.
이제 들어왔잖아.
삐둘 삐둘. 야얘 반 반 반.
와봐 와봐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.
나이스.
나이스 내 캐리 그냥.
끝났 비지점
맞지 맞지. 제트 캐리지.
아직
공수 교대. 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클러치 해주세요.
클러치시 강남 아파트.
와, 제트님 부자네.
맞아. 그냥 강남 아파트 버려버리네 진짜.
무결점 플레이.
아, 제트 칠십팔이요?
부자 시티였지?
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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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러고 올게.
여기야.
뛰어온다 뛰어온다.
여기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균열을 걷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어, 가디언이다 가디언.
가디언 압수다 이 새끼야.
야 백, 네 앞에 셰리프 있어. 셰리프 있는데 왜 안 쳐먹어 이 새끼.
내 친구들 중 누군 얼마나 멋진지.
나 가디언이야.
나 저지슨.
이걸로 다 때려.
장막
귀엽겠지?
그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균열을 걷는
인가?
여기 계시네요.
자 처치.
여기 여기.
때려줘 때려줘.
내가 여기로 갈게.
혀 내가 할게.
내가 할게.
까비.
스파이크 확보.
뒤에서 적 발견. 헤드샷.
이 나왔다.
재장전 중. 연막 투하.
어 씨발 저기 어떻게 이렇게 날라와. 야 이러면 B 사이트 하나 아니면 아예 없어.
끝내.
가자 가자 A 가자 A 가자.
B 사이트.
이거?
A 쪽으로 아마 전진 나왔으니까 비어있겠지. 아니 궁 써줄게.
모두 색칠하자.
둘 다 이쪽인 것 같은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같이 밀자 씨티.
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한 명 왜 이래?
먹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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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 먹으면 죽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가 죽네.
큰일 날 뻔했는데. 한 번에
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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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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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설하고 뒤 한명 봐야 됐듯?
어, 백사? 백사 왼쪽에 숨어있다.
많다.
한 명 더.
어, 한 명 더 한 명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연막 안.
장막이
한 명 뒤인가?
이발.
생성됐어.
세이지 한 명 살려봐.
예, 예.
세이지 궁 있긴 해.
나 살리고 baiting 해봐.
뽕도 있긴 해.
적군이 한 명
나이스 나이스.
나 설 때 있는데 나, 나 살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아.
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.
내가 더 잘해, 내가 더 잘해.
아 나이스.
좋았다 좋았다.
어우 제트야 멋있다.
그니까 그니까.
스파이크 지점까지 가.
아, 근데 오늘 말리는 날이야.
아유 업대 아니잖아. <laughs>
그러니까. 우리 다 옵셋 아니야?
씨발 이거 자연스럽게 나 꼽지는 거 아니야?
어 뭐야? 아우.
<laughs> 이발 반응 좋겠네.
어, 국회 십삼 데스.
내가 있을 곳은 여기야.
오워치 뭐야 이거?
기다려봐요.
오, 또 나가서 죽기만 해봐.
아 너무 웃겨.
난 지켜보고 있어. 헤븐 레이나 아래 오멘. 아래 오멘 있어 또. 아, 웨이레이.
들어갔다.
헤븐인데?
오른쪽.
아니네?
다시 하죠.
안전하게 하자.
네, 좋다.
개 써봐.
사냥 시작.
월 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뭐고 이거?
나온다. 나이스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나 써줄게.
궁극기 준비됐어. 모두 색칠하자. 네, 실차다 발견. 시야 차단.
아니 왜 자꾸 난 뽀록을 맞아?
재장전 중.
뭐야? 이거 그냥 삐설 하자.
아 뒤 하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헤븐 하나?
사냥 시간이야.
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형들 수고했어.
공격팀 승리.
다음에 또 만나자.
<laughs>